모발 이식이라는 게 대수술 같고 되게 무섭고 이걸 해도 되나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안녕하세요, 미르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제가 연예인 이야기를 들려드릴 게 아니라 개인적으로 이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셔서 이거는 좀 풀고 가야겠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게 뭐냐면 저에게 많은 분들께서 모발 이식 썰을 풀어주세요 라고 하셨습니다. 우리나라에 힘겹게 사시는 분들이 많으시구나. 물론 저 또한 힘겹게 살다가 결국에는 모발 이식을 했는데, 이게 방송에서 제가 몇 번 이야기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조금 상세하게 이야기를 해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셨어요. 그래서 모발 이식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그 머리를 보시면 이렇게 이마가 있잖아요. 여기에 동그라미가 두 개가 점점 커진다. 그러면 모발 이식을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근데 이게 모발 이식이라는 게 대수술 같고 되게 무섭고 이걸 해도 되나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저는 무조건 추천을 드릴게요. 저도 여기가 되게 많이 비어가지고 고민이 진짜 많았었어요. 그래서 뭐가 불편했었냐? 우선은 앞머리가 자꾸 갈라져요. 근데 이게 이쁘게 갈라진다기보다는 되게 막 중구난방으로 갈라지고, 세수를 할 때도 이렇게 세수를 하고 나면은 여기에 폼클렌징이 약간 묻어있는 그런 수치심을 느끼곤 했었습니다. 그러다가 이건 안 되겠다 해서 여러 군데를 알아보던 중에 모발이식이라는 게 있어서 저도 시술을 받게 됐죠. 이거는 수술이라기보다는 저는 시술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천팔백 모, 이게 정말 많은 것 같잖아요. 근데 원래 한 오천 모를 심어볼까 했는데, 이게 뭐 예를 들어서 이만큼이 이마가 이제 있으면 이만큼을 심는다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라 이만큼을 비었으면 이만큼 정도를 심어서 그냥 자연스럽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천팔백 모를 이 뒤에 있는 친구들한테 빌려옵니다. 아, 이 녀석들을 이렇게 앞으로 데려와서 여기다 이렇게 심어주는데, 시술이 어떻게 되냐? 상담을 받아요. 의사 선생님이 이제 제 이마를 까라고 해서 여기로 볼펜으로 이렇게 그립니다. 그때 약간 수치스러워요. 이렇게 볼펜으로 막 그리시다가 어 라인이 괜찮다 하면은 이제 단가를 잽니다. 이게 한 모에 얼마고 이렇게 이렇게 돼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천팔백 모에 삼백오십. 되게 부담스러운 이제 숫자일 수도 있는데, 어, 미용에 투자한다고 하면은 그렇게 또 크지 않았던 것 같아요. 왜냐면 디씨를 받았었기 때문에 어, 원래 구백 얼마였었는데 삼백오십에 이렇게 측정이 됐었죠. 그렇게 측정을 하고 날짜를 잡습니다. 마음의 준비를 충분히 하고 오세요 라고 저한테 기한을 줘요. 그리고 이제 생각을 충분히 하다가 한 일주일 전쯤에 전화를 합니다. 어, 이제 준비가 됐습니다. 이제 친구들을 만나러 갈 때입니다. 병원에 가면은 마취를 놔요. 목욕탕에 가면 이 세신사분들께 이렇게 때를 밀 때가 되면 침대가 얼굴이 이렇게 뚫려 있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뚫려 있는 데에서 이렇게 누워 있다 보면은 마취를 해요. 그 마취를 하고 몇 초 있다가 제가 잡니다. 수면 마취가 돼요. 그 다음에 저를 조금 있다가 깨워요. 제가 엎드려 있는 상태에서 절개를 해서 이 친구들을 뜯어내요. 뜯어낸 상태에서 이제 앞으로 돌라고 할 때 깨워요. 일어나세요 하면 일어나십니다. 또 신기하게 일어납니다. 일어나서 어 하다가 다시 누우면 또 마취를 해요. 또 재웁니다. 그러고 또 깨워요. 아, 이제는 준비가 완전히 끝났으니 심겠습니다. 그래서 그 이천팔백 모를 한 모 한 모 핸드메이드로 이렇게 석석석석 다 심어요. 그러면 이게 소리가 납니다. 석석석석석석 소리가 나요. 그럼 이게 약간 무섭기도 하는데 느낌이 안 나요. 그러니까 느낌이 나긴 나는데 이게 뭔가 애매한, 그러니까 느낌이 나는데 느낌이 나지 않는 그런 이상한 현상을 느끼게 돼요. 근데 되게 무서울 것 같잖아요. 그분들은 이미 모발을 심는 거에 있어서 정말 너무 많이 심어보셔서 어땠냐면, 저는 너무 무서워서 막 이러고 있는데 이분들이 얼마나 베테랑이시냐면, 제가 두 시에 들어갔어요, 수술이. 근데 컬투쇼를 들으면서 수술을 하세요. 그래가지고 저는 무서워서 이렇게 떨고 있는데 컬투쇼에서 너무 웃기니까 막 의사 선생님 막 심다가 웃고 난리가 나요. 네, 그 정도로 그분들은 많이 해보셔서 제가 약간 겁을 좀 덜었던, 네, 어찌됐든 그렇게 이천팔백 모를 심고 나면 저를 이렇게 일어나라고 해요. 그래서 거울을 보여줍니다. 그러면 거울에 내가 없어요. 어, 와, 이렇게 멋있는 사람이 있나 라고 할 정도로 머리를 심은 것 뿐인데 정말 제 얼굴이 달라 보이는, 정말 잘생겨 보이는 그런 기분을 느끼게 해줍니다. 근데 이제 주의사항을 주면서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자, 기뻐하시면 안 돼요. 이게 지금은 본인 머리가 아닙니다. 본인 머리를 가져왔다고 해도 본인 머리가 아니에요. 이게 한 달 정도가 있으면 싹 빠집니다. 이게 다 빠져요. 그리고 한 두 달, 세 달부터 솜털이 나오기 시작하다가 일 년 후에 이제 완전히 풍성하게 어, 자란다고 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실제로 이렇게 한 달이 지나면 이제 그 풍성했던 모발이 다 빠지고 한 두 달, 세 달 있으면 라인이 더 이쁘게 나요. 그러니까 이천팔백 모를 심었다고 해서 이천팔백 모가 다 나오는 게 아니라 이천팔백 모를 심었으면 그 중에 이천 모가 나올 수도 있고 이천오백 모가 나올 수도 있고 심지어 삼천 모가 나올 수도 있는, 그러니까 약간 랜덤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제 모발 이식을 알아볼 때 항상 주변에서 하던 얘기가 진짜 잘하는 데서 해야 된다. 이게 잘못하면 진짜 막 이상한 방향으로 나고 막 라인도 안 이쁘고 큰일 난다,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아, 그리고 이제 모발을 심고 나면 일 년 안에 에이에스가 또 가능합니다. 그래서 막 전화도 오시고 전화도 해도 되고 궁금한 것들을 다 이야기를 해도 돼요. 그리고 이제 뭐 이야기를 잘하면 이건 서비스 개념인지 아니면 원래 해주는지 모르겠는데, 이제 머리가 혹시나 너무 많이 빠졌다 그러면 이제 조금 서비스로 몇 가닥 더 이제 공짜로 어, 공짜로 심어주는 그런 서비스도 있는 걸로 알고 있고, 이제 머리를 심고 나면 그 뒤에 이제 고통이 찾아와요. 공짜로 하루 종일 이제 붕대를 감고 있기 때문에, 감고 있기 때문에 두통도 오고 공짜로. 그리고 저는 무의식적으로 머리를 이렇게 긁었더니 피가 막 이렇게 나더라고요. 어, 그런 경우들이 있었는데 저는 모발 이식한 거를 정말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다시 할 수 있다면 또 다시 하고 싶은, 네, 그래서 지금도 이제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 많아요. 모발 이식 썰 풀어주세요. 형, 모발 이식 어디서 해야 돼요? 모발 이식 하면 좋나요? 이 공짜로 이런 이야기들을 진짜 많이 하시거든요. 뭐 남성분들은 이제 점점 벗겨지고 있을 때 빨리 심고 싶고, 여성분들은 라인을 정리하고 싶고 고민하시는 분들, 저는 굉장히 추천입니다. 이게 창피한 게 아니에요. 본인을 위한 투자고 본인이 더 행복해지기 위해서, 삶의 질을 올리기 위해서 하는 행동이기 때문에 이걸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겁먹지 마시고 아픈 게 하나도 없습니다. 네, 그래서 정말 만족하실 거예요. 그래서 뭐 이걸 보시는 분들 중에서 병원을 좀 추천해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제가 댓글에다가 이렇게 남겨놓겠습니다. 모든 저 우리 동지들, 네, 요즘 이제 머리가 계속 급격히 빠지고 계시는 이런 고통을 겪고 계시는 분들, 저는 꼭 했으면 좋겠다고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이게 썰을 풀었는데 처음으로 연예인 썰이 아닌 그냥 제 개인적인, 그리고 여러분들이 조금 사적으로 궁금해하시는 것들을 풀어드렸는데 어떻게 만족하셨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제가 아는 선에서 최선을 다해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네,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또 댓글을 이렇게 남겨주시고, 자, 오늘도 제 모발 이식 썰이지만 제 이야기를 들으러 와주신 여러분들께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린다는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네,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